세상에 없던 보컬라디오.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김발성입니다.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전 영상들을 먼저 시청 후 연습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쉬어가는 시간으로 들숨에 관련하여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얘기 드리자면 마시는 것보단 어떻게 뱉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전부터 복식 호흡이다 뭐다 얘기가 많았는데 그냥 좋은 호흡이라는 건 무엇을 뜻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호흡은 크게 숨을 들이쉬었을 때 굉장히 깊게 호흡이 되게 되는데 이런 호흡을 좋은 호흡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상생활에서는 언제 이런 호흡을 사용하게 될까요? 재채기 전이나 하품 전에 또는 물 마시기 전에, 백 미터 전력 질주를 하고 나서 뭐 이런 부분들과 같이 생리현상 또는 운동 후에 숨이 가빠질 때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단순히 깊게만 쉰다고 생각하면 노래할 때 절대로 좋은 들숨을 할 수 없습니다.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어야 하냐면 보통 숨을 쉬면 혀와 그 주변만 살짝 시원하거나 아예 시원하다고 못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가쁜 호흡이나 깊게 호흡을 하게 되면 목 안쪽까지 시원한 숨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가 깊게 숨을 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호흡을 깊게 마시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빠른 노래나 숨 쉬는 타이밍이 살짝 애매해서 빠르게 쉬어주어야 하는 노래들에서는 복식 호흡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숨을 깊게 쉬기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보통은 빠르게 숨을 마셔주는 흉식 호흡을 사용해야 한다고 하는데 맞는 말입니다. 다만 숨을 쉴 때 최대한 목 안쪽까지 시원하게 마셔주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게 익숙해지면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목 안쪽까지 시원한 숨을 마시게 됩니다. 노래의 쉼표와 리듬에 맞게 필요한 부분에서 숨을 쉬어주시면 되는 부분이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면은 시원하게 목 안쪽까지 숨을 쉴 수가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놀라듯이 숨을 쉬면 목 안쪽까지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이렇게 숨을 쉬면 빠르게든 느리게든 정확하게 숨을 쉬며 노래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놀라듯이 숨을 쉬게 되면 이라는 소리가 같이 나게 됩니다. 정말 가쁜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지만 처음에는 헉소리를 과장해서 넣으면서 들숨 연습을 하고 점점 이 소리 없이도 비슷하게 숨을 쉬도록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좋은 호흡이란 결국 들숨 시에 목 안쪽까지 시원한 호흡을 뜻하며 생리현상과 운동 후의 가쁜 숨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제가 추천드리는 연습 방법은 놀라듯이 숨쉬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목 안쪽이 꼭 시원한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이 있죠. 마시는 것보단 뱉는 게 중요하다. 좋게 마신 다음에 올바르게 뱉어주어야 하는데 이것을 하나로 모은 연습 방법이 있습니다.
예전에 배웠던 한숨 연습을 섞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지금부터 스트레칭이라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떨 때 사용하냐면 노래하기 전에 또는 실제로 시창하기 전에 먼저 연습해 주시면 목을 푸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하여 들숨과 한숨을 연결시켜서 들숨 후 바로 날숨 시에 밸런스 좋게 뱉을 수 있는 소리 스트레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놀라듯이 숨 쉬고 바로 한숨 소리로 이어주는 건데요. 열 번을 한 세트로 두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래 전에 목을 풀 때 사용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주의사항은 한숨 시에 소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밀면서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힘이 떨어지면 효과가 없습니다. 또한 이 소리 자체는 한숨 소리라는 것을 꼭 기억해주세요. 시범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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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되고 이 부분을 녹음하시면서 감각을 익혀보세요. 오늘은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호흡은 어떻게 쉬어야 하는가를 풀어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상에 없던 보컬라디오 보컬트레이너 김발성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